당신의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안녕, 집에서 쉬는 윤박사야. 오늘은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다섯 가지 짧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 새끼돼지 한 마리, 양 한 마리, 젖소 한 마리가 같은 울타리 안에 살고 있었어. 한 번은 목장 주인이 새끼돼지를 잡았는데 새끼돼지가 시끄럽게 소리를 지르고 죽을 힘을 다해 저항했어. 양과 젖소는 그 소리가 싫어서 이렇게 말했어. 목장 주인이 늘 우리를 잡지만 너처럼 시끄럽게 하지 않아. 그러자 아기 돼지가 대답했어. 너희를 잡는 것과 나를 잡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일이야. 너희를 잡는 것은 단지 털과 젖을 요구할 뿐이지만 나를 잡는 것은 목숨을 가져가는 거야. 입장이 다르고 처한 환경이 다른 사람은 상대방의 감정을 알기 어렵습니다. 타인의 실의, 좌절, 상처를 비웃거나 성가시게 생각하지 말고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세요. 산으로 달려간 한 아이가 무심코 산골짜기를 향해 야! 라고 외치자 여기저기서 야! 라는 메아리로 큰 산이 대답했어. 아이는 놀라서 누구세요? 하고 소리쳤어. 큰 산도 누구세요? 라고 메아리쳤어. 아이는 왜 안 가르쳐줘? 라고 소리쳤어. 큰 산도 역시 왜 안 가르쳐줘? 라고 메아리쳤어. 아이는 참지 못하고 화를 내며 미워! 라고 소리쳤어. 그러자 온 산 전체가 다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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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였지. 아이가 울면서 집으로 달려가 엄마에게 말했어. 엄마는 얘야, 돌아가서 큰 산을 향해 사랑해 라고 외쳐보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렴. 아이가 다시 산으로 뛰어갔어. 이번엔 사랑해, 사랑해 라는 목소리에 둘러싸인 아이가 웃었고 산들도 웃었어. 때때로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의 태도가 너무 차갑고 기분이 나쁘다고 불평하지만 자신이 상대방에게 가장 좋은 거울인 줄 모릅니다. 만약 이와 비슷한 상황이 닥친다면 내가 어떻게 했는지 자문해 보세요. 다른 사람이 당신을 사랑하려면 먼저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한 노인이 강가에서 낚시를 하고 있었어. 노인이 능숙한 솜씨로 곧 바구니 한가득 물고기로 채우는 것을 한 어린아이가 보고 있었어. 노인은 아이가 귀여워서 바구니 전체를 주려고 했어. 그러나 어린아이가 고개를 가로젓는 거야. 노인은 놀라서 물었어. 왜 안 받니? 아이는 저는 낚싯대를 갖고 싶어요 라고 말했어. 노인은 낚싯대로 뭐 하려고? 라고 물었어. 아이는 이 물고기는 얼마 안 있으면 다 먹어요. 제가 낚싯대가 있으면 직접 잡을 수 있어서 평생 먹고도 남을 거예요. 라고 말했어. 똑똑한 아이라고 할 수 있지만 틀렸어. 만약 낚시 방법을 모르는 그 아이가 낚싯대만 있다면 물고기를 한 마리도 먹을 수 없어. 낚시는 낚싯대가 아니라 낚시 기술이 중요하기 때문이야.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 낚싯대를 가졌다고 생각하고 비바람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데 이러다간 진흙탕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직원이 사장을 보며 사무실에 앉아만 있으면 저절로 돈이 들어오는 줄 아는 것은 낚싯대만 있으면 평생 먹고도 남을 물고기가 있다고 생각하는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곧 퇴직할 나이 든 목수가 있었어. 사장은 아쉬워하며 그에게 집을 한 채만 더 짓고 가라고 했어. 나이 든 목수는 그러기로 했지만 벌써 일에 대한 마음이 떠 있어서 대충 나쁜 재료를 쓰고 성의 없게 지었지. 집을 다 지었을 때 사장은 이 집이 바로 그의 은퇴 선물이라고 말했어. 자기 집을 짓는 것이라고는 꿈에도 몰랐는데 그는 부끄러워하며 후회했어. 사실 인생의 모든 일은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고 해야 할 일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호랑이 두 마리가 있었어. 한 마리는 우리 안에 있고 한 마리는 황야에 있었지. 이 호랑이 두 마리는 각자 자기가 처한 환경이 좋지 않다고 하며 서로를 부러워했어. 그래서 그들은 서로 사는 곳을 바꾸기로 결정했지. 처음에는 매우 행복해했어. 그러나 얼마 못 가서 한 마리는 굶어 죽었고 한 마리는 우울해서 죽었대. 때로는 자신의 행복을 모른 채 남의 행복에만 눈을 돌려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내가 가진 것이 바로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잠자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잘 자요.